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나누시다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가정에서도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이번 고난주간 특별 말씀 묵상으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 시작을 제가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매일매일 공급되어지는 말씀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는 이 유월절 마지막 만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빵에 비유하세요. 이제 곧 다가올 십자가 죽음을 내다보시면서 자신의 생명에 드러날 사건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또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 같이 십자가에 들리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나누어 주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잔을 들어서 똑같이 말씀을 하시고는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여기서 구약의 전제에 자신의 죽음을 비유하세요. 내가 흘리는 바 곧 나의 피, 언약의 피다. 이걸 얘기하시는 게 이 구약의 전제를 빗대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전제는 죄의 용서를 위해서 행하는 제사의 한 종류입니다. 잔에 포도주를 이제 가득 담아서 제단에 다 쏟아 붓는 것을 이제 하는 행위인데요. 완전한 죽음을 뜻해요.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모든 피를 흘리시고 완전한 죽음을 맞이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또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곧 언약의 피라고 우리에게 말해요. 언약의 피. 예수님의 피는 단순한 의미의 희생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과 맺으신 새로운 언약의 시작점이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에 충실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들 바라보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그러면서 그 관계는 결국엔 깨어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돌아오라고 이스라엘을 찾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응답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언약, 깨어진 관계를 다시 세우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의 장벽을 완전히 허물어뜨리셨어요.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다시금 기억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써 우리는 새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그 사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의미, 하나님께서는 기존의 언약을 어느 정도 고쳐서 다시 쓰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새 언약, 완전히 새로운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옛 언약을 폐기하시고 새로운 언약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새 언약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 언약을 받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 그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니고데모의 예를 한번 봅시다. 한밤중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언약, 즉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무엇이라고 말하죠? 거듭나, 거듭나라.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존재가 되라는 거예요. 기존에 살아왔던 방식, 기존의 삶의 방향성, 모든 것들이 깨뜨려지고 다르게 살라는 겁니다. 거듭남이란 단어, 예전의 것이 죽어야 돼요. 예전의 모든 것들이 죽어야지 다시 태어날 수 있잖아요. 기존의 것이 남아있는데 다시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 죽음의 과정을 통과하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새로운 언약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죄의 습성, 육신의 자아를 추구하고 혼과 육의 영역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던 그 모든 존재가 완전히 죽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영향력 아래 살았던 이 옛사람이 죽는 것을 말해요. 여기서 말한 옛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첫 번째 인류 아담의 죄성을 말합니다. 우린 모두 죄를 가진 존재예요. 아담으로부터 우리는 죄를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죄의 문제에 놓일 수밖에 없었어요. 죄는 우리 삶에서 왕노릇하며 우리를 통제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합니다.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범죄한 처음 사람의 문제가 하나님의 아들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됩니다. 의로운 행위, 죄 없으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건을 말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의롭다 인정받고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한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같이 우리 역시 온전히 옛사람이 끊어져야 예수님의 생명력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내 안에 왕노릇하던 이 죄성이 끊어져야 우리가 구원의 실제를 발견하게 돼요. 구원의 실제. 성도 여러분, 구원은 단순히 우리가 세례받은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교회에 나온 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그렇게 본다면은 구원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는 보질 못합니다. 구원이란 옛 자아가 완전히 소멸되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육신의 자아, 이 과거의 영향력 아래 놓여있는 존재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예수님 믿으면서도 이 상황에 따라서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원망하고요, 불평하고요, 낙담하고요. 어둠과 혼돈 가운데 우리의 삶이 흘러갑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사람에 대해서 시기하고 자신의, 자신을 탓하면서 스스로를 정죄하기도 하고 또 타인을 바라보면서 판단하고 정죄하기도 합니다. 죽지 않은 옛 자아가 살아있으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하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은 과거의 옛 자아 완전한 단절을 의미한다는 것 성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을 보자고요. 삭개오 보십시오. 삭개오의 과거가 어떻습니까? 세리장이잖아요. 로마 제국에 빌붙어서 백성들을 같은 동족을 착취했던 이 세리들의 장이었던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 어떻게 됩니까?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 위해서 내놓겠습니다. 내가 착취한 게 있다면은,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과거의 옛 자아 완전히 단절을 하니까 현재가 보이는 거예요. 내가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내가 현재를 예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게 보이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자기 자랑하지 않잖아요. 자랑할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굉장한 지식인, 사회 지도층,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너무나도 자랑할 게 많았어요. 하지만 지혜의 아름다운 말로 하지 않았고 자신이 가진 것을 오히려 배설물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인생 가운데 세워진 새 사람은 다시는 옛 자아의 영향력을 받지 않겠다는 이 결단이 세워진 삶이에요. 그래서 현재를 바라보게 되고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기 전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게 지나가여 새 것이 된다는 거예요. 이전 게 그대로 남아있으면 새 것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새로운 존재인데 이전 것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새로운 존재로서 살지 못해요. 새 생명을 받은 존재로 살지 못해요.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나타나지 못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사로잡힌 이들을 보십시오. 바리새인들, 율법의 틀에 매여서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잖아요. 자신들이 여지껏 쌓아왔던 전통과 관습들에 얽매여서 이 과거를 붙잡고 있으니까 내 앞에 현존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잖아요.
옛 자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자에게는 과거가 중요합니다. 현재 내가 있기 위해서 내가 옛날에 뭐를 어떻게 이만큼 했는데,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데, 내가 얼마나 인내했는데, 내가 얼마나 노력해서 쌓아왔는데, 이런 마음이 생겨요. 과거를 깨뜨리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때야 되는가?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이루어졌다라는 그 공식이 완전히 깨어져야 돼요. 깨어져야 돼요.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내 옛 자와의 단절을 하는 순간 과거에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하셨다라는 고백이 나오게 돼요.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내가 무엇을 했든 안 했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인정을 받든 안 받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영향력을 완전히 관통해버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를 제대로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나를 바라보게 돼요. 주님의 생명으로 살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이 흘러 넘치게 됩니다. 새 언약을 받은 백성은 그래서 현재를 살아갑니다. 과거의 경험, 과거의 상처, 과거에 내가 쌓아올린 업적이 아니라 현재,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현재를 살게 돼요. 내가 그래서 현재를 어떻게 충실하게 살 것인가? 오늘 하루를 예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 살아갈 것인가? 이 결단과 이 생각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삭개오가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고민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내 새로운 존재가 됐는데 어떻게 살아가지? 과거의 완전한 단절, 난 새롭게 살 거야. 그게 생긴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세요. 과거의 하나님 아닙니다. 내 안에 지금 역사하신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한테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니고요. 성경 속에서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현재 진행형이에요. 어제와는 다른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어제 만난 하나님, 오늘 한, 만난 하나님, 어제 주신 은혜, 오늘 주신 은혜가 여러분 다르잖아요. 같은 하나님이시지만 다르잖아요. 성경 말씀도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말씀인데, 내가 지난번에 읽었던 말씀인데 그때 주신 은혜 그리고 지금 주신 은혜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거예요. 예레미야 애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침마다 새롭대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은혜가 아침마다 새롭다는 거예요. 새 아침이 밝을 때마다, 새로 눈을 뜰 때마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이삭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야곱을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오늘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나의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 오늘 나의 상처를 싸매어 주신 하나님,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야 돼요. 주님의 살과 피로 새 언약을 체결하셔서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금 살게 하신 주님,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현재를 살아내십시오. 현재를 주님과 함께 살아내십시오. 오늘 하루를 고난주간 첫 이제 특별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잖아요. 오늘 하루를 정말 그 주님과 함께 살아내십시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언약으로 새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존재입니다. 과거의 영향력이 떨쳐지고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분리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 하루 고난주간 또 말씀의 은혜를 누리면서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시고 새 생명으로 살게 하신 주님, 고난주간 특별 말씀 묵상을 시작하면서 그 주님을 다시금 기억하길 원합니다. 과거의 영향력에 살지 않고 육신의 자아를 떨쳐내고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살아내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살아내길 원합니다. 내 삶을 인도하시는 오늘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살길 결단하면서 나와 함께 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 사업장, 또 직장, 학교, 가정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